안녕하세요.
뭐예요?
일단 놀라지 마시고요. 여기는 이승에서 저승으로 가는 관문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근데 제가 왜 여기 있어요?
왜냐하면 당신은 사망하셨으니까요.
제가요? 언제요?
잠시만요. 어디 보자.
아니, 근데 뭐 저 어디 다친 것도 없는데 왜 죽었다는 거예요?
그 성함이 도규미님 맞으시죠?
네. 근데 제 이름 어떻게 아세요?
아, 여기 자료에 다 나와 있거든요.
이거 제 개인정보 아니에요? 어디서 났어요, 이거?
일단 진정하시고요. 저는 우선 사람이 아니에요.
사람이 아닌 뭔데요?
아, 뭐 굳이 예를 들자면 신 같은 건데
신? 뭐, 제우스 그런 거요?
그건 로마 신하고요. 뭐 또 굳이 예를 들자면 뭐 그런.
이게 뭐요? 제가 차에 치였다고요?
네, 도규미님의 사인은 교통사고로 인한 과다출혈입니다.
그럼 뭐, 저 이제 어떻게 되는 건데요?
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도입한 시스템이 있는데요. 이승에 있는 사람들 스마트폰을 굉장히 많이 보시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그걸 보면은 다 알 수가 있어서 그걸로 천국과 지옥 어디로 갈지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런 걸로 천국 지옥을 나눠요?
아, 사실 제가 이곳에 부임된 게 얼마 안 돼가지고 위에서 까라면 까야죠 뭐. 예.
그럼 그렇죠. 그럼 저 어디로 갈까요?
일단 휴대폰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동의를 구해야 되거든요. 왜냐면 여기 저승에서도 개인정보다 사생활 침해다 말이 많아가지고요. 동의하시죠?
동의 안 하면요?
동의 안 하시면 당연히 지옥에 갈 확률이 좀 높아지시겠죠? 왜냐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이 적어지니까요.
그럼 동의할게요.
그럼 일단 톡부터 먼저 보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가장 중점으로 보는 게 비윤리적인 부분인데 다 괜찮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최문규 씨랑은
저 지옥 가나요?
뭐, 이 정도면 감점이 될 것 같긴 한데, 뭐, 크게, 뭐, 그래도 부모님께 전화를 자주 드렸네요. 그러면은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또 가장 또 중요하게 보는 게 검색 기록인데, 검색 기록은 뭐, 이 정도면 애교 수준이죠. 괜찮을 것 같고요.
네.
그 다음 이제 SNS를 봐야 되는데, 남자친구랑 헤어지시고 검색한 기록이 굉장히 많으시네요.
그런 게 마이너스가 되나요?
아, 그런 건 아니고요. 보통 검색을 하신 분들 중에 간혹 보복을 하는 경우가 좀 있어서요. 네, 뭐 그런 건 아니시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남자친구는 잘 있나요?
저희가 그런 것까지는 알려드릴 수가 없어서요.
아니, 근데 왜 남자들은 헤어지자고 해놓고 자기가 먼저 연락하는 거예요?
헤어지고 보니까 외로워서.
헤어지고 보니까 외로워서? 그럼 헤어지기 전엔 그런 걸 몰라요?
저희가 다 확인을 했고요. 이제 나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이거 봐. 왜 남자들은 불리하면 대화를 피하지?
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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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뭐, 예, 그쵸.
제가 왜 차인 줄 아세요?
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.
저 좋다고 할 땐 언제고 지가 마음 식으니까. 씨.
네, 안타까운 사연은 잘 들었고요. 네, 이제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부디 좋은 곳으로 가십시오. 오상한 씨, 상한 씨 놀라지 마시고요. 오상한 씨, 당신은 사망하셨습니다.
예? 제가요?
네, 여기 보니까 과로로 인한
예, 힘들게 살았습니다.
심정지로 사망을 하셨는데
건강관리도 잘 했어야 됐는데.
게임을 하다가 사망하셨네요.
예. 그래서 여긴 어딘가요?
아, 여기는 저승으로 가기 전 마지막 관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여기서 천국으로 갈지 지옥으로 갈지 결정될 겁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, 각서라고 제가 휴대폰 내용을 보는 것에 대해서 동의하시나요?
예, 뭐, 동의합니다.
네, 그럼 우선 톡을 좀 보겠습니다. 톡 내용을 봤을 땐 별거 없으시네요. 뭐 대출 문자랑 빚 독촉 문자 말고는 별거 없네요.
예, 뭐, 친구가 없었어가지고.
뭐야, 이거 사진첩에 뭐가 좀 많으신데? 뭐 코스프레 좋아하세요?
그, 갤러리도 보시는구나.
어우, 이거 뭐 취향이 좀 독특하신데요?
예.
그리고 저 SNS 돋보기 좀 보겠습니다.
그,
와, 오, 야, 이건, 이런 수위가 이게 되나, 이게? 이런 수위가. 아이고, 참, 이거 뭐. 아, 예, 뭐, 그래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검색 기록을 좀 볼 건데요.
잠깐만요. 잠깐만. 검색 기록은 보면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지옥 갈게요. 지옥. 그거, 저 문으로 나가면 되는 거예요? <laughs> 지옥 갈게요.